2023년 4월 8일 누가복음 14장 7절로 14절 말씀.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그 사람 옆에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와 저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우매한 자가 오늘 또 주님의 깊으신 말씀을 읽으며 가슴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의 삶이 언제나 변화될 수 있을까요? 날마다 주님의 곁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하면서 저를 드러내고 저를 과시하며 제가 높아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보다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날마다 아우성대며 저의 마음속에 있는 그 가라지들을 제어하지 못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그 면류관을 제가 가슴 깊이 사모할 수 있도록 아버지 저에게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보다 못한 자들에게, 저보다 낮은 자